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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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 이거는, 여기는 보호소 뒤쪽에 설치되어 있는 그 뜬장 비어 있었는데 앙아들로 꽉 차버렸네요. 저 끝에 3마리예요? 저 끝에도 3마리, 여기도 3마리.
요만한 것들 12마리다 지금.
자, 3마리. 요 가운데도 3마리, 여기도 3마리, 저 끝에도 3마리.
여기도 3마리.
애기들이 이쪽에 있는 새끼들만 12마리예요, 지금. 오늘 이 녀석 데리고 나갈지 아닐지 지금 좀 논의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도 3마리, 여기 2마리, 5마리.
아, 쟤도 되게 귀엽잖아. 아, 얘 가요, 얘?
큰애 바꿔요?
드디어 나가네. 자, 요 녀석. 보더콜리 닮은 우리 요 녀석 나갑니다, 오늘. 좀 싼다. 얘 가? 얘 가? 여러분, 가요.
그냥 그잖아.
어떡해, 손으로 안 타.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어?
굴렸어?
아니?
아니. 아, 집안으로 들어가.
옳지, 옳지, 옳지. 들어갔어, 들어갔어. 얘 나오는구나. 아, 여기 꼬맹이들 셋. 자, 여기 꼬맹이들이 셋이 있거든요. 셋 다 데리고 나간다고 합니다. 얘 크다, 얘 크다.
차라리 얘네들 데리고 갈 거면은
두 녀석이 같이 붙어 있으면 대표님은 함께 구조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더라고요. 둘이 같이 있으면. 얘 설탕이 엄마요? 얘 가요, 얘? 설탕이 엄마?
설탕이 엄마.
설탕이 엄마도 간대요. 옳지. 오늘 여기 김제시 보호소입니다. 김제시 보호소에서 이 11마리의 아이들이 어독스에 의해서 구조되었습니다.
그 다리 아픈 아이는 사실 그 포포처럼 또 우리 벨라처럼 슬개골이 엄청 심한 상태의 아이예요. 그 아이 수술을 하려면 또 많은 많은 금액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완전 빠져서 이렇게. 네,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할 듯 합니다. 가자! 병원 가자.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11마리나 나왔어요, 여러분. 원래 계획은 7마리였죠. 원래 계획은 7이었는데 11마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보호소에 들어가서 우리 대표님이 하나이 하나이 데리고 구조를 해서 kennel에 넣을 때 와, 나간다! 하고 환호를 하잖아요. 이제 병원으로 가는 길에서는 여러분들 함께 책임을 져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이제 병원으로 가는 길에서는 연대 책임을 지실 시간이에요, 여러분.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
아이들 보호소에서 안타깝고 이런 아이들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검진비와 치료비 이런 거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때예요.
너는 행운아요. 어? 아이고, 세상에 멀미했어? 침 흘렸어. 일단은 애기들 서희 빼고 8마리는 이제 중성화 확인을 해봐야 되네.
응. 응.
동행들, 우리 애기들 중성화비, 검진비 도움 요청드립니다. 아이고, 또 오늘도 손 벌려야 되네.
이리 나와봐. 꼬맹이 이리 나와봐.
알았지? 근데 얘 눈 봐봐.
왜 눈도 안 좋아?
얘 안충 아니야?
나머지 이제 접수집 2에 있는 애기들 쓰면 돼요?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뽀메는 원래 하얗지 않아?
아니잖아. 91번이랑 아까 샀잖아.
요 위에 3마리하고 요 밑에 5마리. 요 위에 접수집 1번.
1번에 그러면 위에 두 마리.
그럼 다 썼어요. 세 마리 했으니까.
얘네는
걔네는 아까 했어요.
아하, 똥 쌌다. 애들 지금 똥 싸고 난리가 나시오. 어이구, 씩씩하네.
얘들 수중 좀 들으세요.
문다, 문다. 조심.
오케이.
어머. 나봐, 나봐. 조심, 조심해. 너, 일단. 물렸어?
원래?
봐봐. 많이 물렸는데? 아, 어떡해. 물렸어.
뭔가
소독 받는 거야? 아, 우리 언니 여기 입원시켜서 저것 좀 수액 좀 맞춰주세요.
야외 견사밖에 없는데.
야외견사? 그것도 괜찮죠? 괜찮아요. 야외견사로 가. <laughs> 중성화도 시켜달래요.
얘가 몇 번이에요?
예, 잠깐만요. 대표님이 찾으시고. 응. 49번. 49번.
진짜 오랜만에 물렸다. 몇 년 만에 물렸네?
여기 이쪽 하나 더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쪽? 괜찮아?
안 물리려고 요리 뺀들 저리 뺀들 했는데. <laughs>
결국에는 물렸어. 아이고, 착해라. 세상에. 너무 착하다, 얘.
몸무게 재고 몸무게 재고.
그 꼬맹이가 이렇게 컸어요. 어휴, 다 컸어, 다 컸어. 세상에. 이거 뭐야? 얘 포인터죠?
예.
안고 몸무게 재야 되겠다.
얘 나이가 뭐예요? 어떻게 돼요? 나이 알려달라고 지금.
좀.
10.2?
10.2.
잠깐만요.
응. 잠깐만.
한 세세 살.
3살. 10.2kg? 3살? 아, 무서운지 오줌 쌌어.
무서워서 그래.
응.
겁이 나서.
어휴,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아우, 얘도. 어머, 어머, 딱딱거린다. 기분 안 좋아. 아무래도 그냥은 검사하기 힘들 것 같아서 진정제를 놨습니다.
하얀애 모심해.
하얀애?
응.
남자애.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제발, 제발, 제발. 뭐, 벽에다가 저는 거 봐.
야도 모심해.
걔 머심해.
어제 어떻게 저렇게 얼굴을
제발. <laughs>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쁘지? 이모야들아 봐라. 우리 새끼다.
아우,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똥강아지다. 우리 똥강아지. 우리 똥강아지.
아우, 귀여워.
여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애기요. 배봐. 아우, 말랑말랑말랑. 네, 살짝 배꼽 있는 애기다. 살짝 힘 빼고 살짝 이렇게 돌려주면 돼.
어디서 왔어? 어? 어? 어디서 왔나?
너무 그러지 마세요. 얼굴 표정 봐. 얼굴 옆으로 돌리고 있는 거.
당황스러워.
애기네.
오, 애기네, 얘.
애기가
이 유치 좀 빼주세요. 애기니까 날카롭게 찍혔어.
자, 마지막 남은 아이.
고개를 들라.
들었어.
들었어.
나오시오.
안 돼, 안 돼, 안 돼.
강적이야. 최고 강적이요.
진정제까지 맞은 상태예요, 지금.
야도 우리 태연이 못지않다, 야. 우리 태연이 못지않아.
씌울 수 있어요? 네 카라를?
그러니까.
오, 일어난다. 한다, 한다. 네 카라.
얼굴 보지 마라.
<laughs> 지금 얼굴 피하는 거 봐요. 물릴까봐 피하는 거 봐.
근데 너무 귀여워.
자, 얼굴은 사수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뭐 무거워. 또 봐라, 또 봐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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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밟았어, 밟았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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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괜찮아, 너 꼬리 흔들잖아.
꼬리 흔든다, 꼬리.
누가 그랬어? 우리 선호를 누가 그랬어?
옳지.
누가 그랬어? 누가? 선호를. 어? 누가 그랬어? 어이구, 이쁜 내 새끼를 누가 그랬어? 어?
조심하세요, 체리님.
내 사람이.
응, 조심하세요.
내 사람이.
그 말티즈하고 이제 보더콜리 닮은 애. 쟤네는 그냥 다 음성이야. 사상충도 없고 아나플라즈마도 없고. 그 다음에 74번 얘.
예.
얘.
예.
하고
예.
얘는 사상충 음성이고 아나플라즈마만 걸려 있고 진드기 때문에 걸리는 거야.
아, 진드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아나플라즈마만.
그 다음 우리 포인터.
포인터. 포인터는?
사상충 양성.
사상충 떴구나, 포인터.
걸려있어.
아, 포인터는 사상충이에요. 또?
405번이 누구지?
어? 애기들 아니야?
아, 405번 아까 걔 있지. 파보 난 애기.
어.
걔는 사상충 없고 아나플라즈마만.
아, 그리고 진드기.
아나플라즈마.
그 다음에 설탕이 엄마는?
설탕이 엄마는 사상충에 아나플라즈마까지 걸려있어.
다 떴네.
어머, 골고루요?
오래 있었으니까 풀밭이 없어 너.
사상충, 아나플라즈마.
다 떴어, 선호? 아유.
얘는 지알디아 살짝 떴어.
애기? 말로?
우리 알로는 애기라 사상충은 없고요. 지알디아만 살짝 떴어요.
아이고. 우리 선호는 사상충에 지알디아,
지금 사상충 걸린 사상충인된 애기가 지금
아나플라즈마 다 떴네요. 3개.
그래도 11마리 데리고 왔는데 오늘 선방했네.
아니, 그거 계속 하고 있었죠.
왜 뛰어 그거를? 아우메.
입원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지금.
아니, 염려하지 마.
<laughs>
입원 안 해도 돼. 얼른 붙여. 얼른 붙여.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야외 견사밖에 없다잖아. 어떡하려고.
나 카도한테 물리 또 보여줘요? 그거 가지고 뭘 입원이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와, 안 들어가.
누구누구?
하나 더 들어간다고 했잖아.
알로, 알로, 알로. 알로.
알로가 보내요?
알로 가보네.
알로, 알로.
알로, 알로. 아, 저 빼게 생겼다, 네카라.
빼게 생겼네. 아, 이거.
선호.
여기는 문을 부셔.
밥 먹는 거 지금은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빼려고 했는데 으르렁거렸대요.
아니, 눈을 치켰다는데.
<laughs> 향기님한테 눈을 이렇게 치켜뜨면서 째려봐서 무서워서 못 뺐대요. 자, 저기 있네. 또 한 녀석은 여기 이 뒤쪽에 와 있어요. 저 뒤에. 냄새 맡으면서 비틀비틀. 안녕. 오야, 메이플. 우리 메이플. 메이플은 이 자리에 들어왔어요. 메이플.
뭐라도 입어야지. 그지 안 입었어. 아우, 어떡해, 꼬맹이들. 꼬맹이들 이쪽으로 왔네. 이것들아, 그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이걸 해놨는데 그 안으로 들어갔어. 환장하네. 꼬맹이들, 이건 아니에요. 나와요. 나와요, 이리. 나오세요. 니들, 여기, 여기, 여기. 머리만 숨으면. 다요? <laughs> 저 뒤쪽에 머리 쪽만 박았어요, 지금. 이쪽도, 저 뒤에 꼬리 보이죠? 꼬리만 보여요? 자, 여러분, 감사해요. 저희 방송 끄고 얼른 밥 먹으러 갈게요. 배고파요. 감사합니다.